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응천입니다. 한국과 세계의 역사를 세기별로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는 타임라인 한국사. 어느덧 벌써 17세기까지 왔습니다. 17세기는 한반도에 있었던 조선 왕조를 볼 때 세계적인 큰 사건이 두 개나 몰아닥친 그런 시기였습니다. 첫 번째는 명청 교체라는 건데요. 그 명청 교체라는 것은 그때까지 중화의 종주국으로 섬겨왔던 명나라가 중국에서 몰락하고 야만적으로 여겼던 청나라가 대륙의 주인이 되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서세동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서세동점은 그때까지 유라시아 대륙의 변방에 불과했던 유럽 세력이 대항해 시대를 맞이하여 서서히 동쪽으로 그 세력을 넓혀왔는데 그 흐름이 드디어 이 동아시아의 중국, 일본, 조선에도 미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당장 직접적으로 조선에 영향을 미쳤던 것은 명청교체입니다. 어떤 역사학자들은 이러한 명청교체의 흐름 속에서 조선은 이전까지하고는 완전히 다른 왕조가 되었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다른 왕조가 되었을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햄릿을 쓰고 미겔 데 세르반테스가 돈키호테를 완성하며 독일 최초의 신문이 발간됐던 17세기 초, 네덜란드에는 세계 최초 근대적 증권거래소가 설립됐고 잉글랜드 제임스 1세는 절대왕정을 추진했으며 북아메리카에는 잉글랜드 최초의 영구 식민지 제임스타운이 건설됐습니다. 이 시기 독일에서는 30년 전쟁이 시작되고 네덜란드는 인도네시아 자와섬에 자카르타를 건설했으며 잉글랜드 청교도들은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아메리카로 이주했고 잉글랜드의 찰스 1세는 권리청원을 승인했습니다. 이때 독일 지방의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는 행성운동 법칙을 완성하고 휘호도 흐로트는 전쟁과 평화의 법을 썼으며 페테르 루벤스는 마리 드 메디시스의 생애를 그렸고 데카르트는 방법서설을 집필하고 귀납법을 주장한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죽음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로마에서는 갈릴레이 재판이 벌어지고 네덜란드에서는 튤립 투기, 잉글랜드에서는 청교도 혁명이 일어났으며 프랑스에서는 루이 14세가 즉위했고 러시아에서는 로마노프 왕조가 탄생하고 유럽 국가들은 베스트팔렌 조약을 체결로 30년 전쟁을 끝냈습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중국 4대 고전문학의 하나 금병매가 완성되고 만주족의 누르하치가 후금을 건국했으며 환관 위충현은 독림당을 탄압했고 명나라에 대응하는 이자성은 난을 일으켰습니다. 그 후 얼마 뒤 후금은 나라 이름을 청이라 바꿨으며 청나라는 중국 전역을 차지했고 일본에서는 에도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이때 조선에는 마테오 리치의 고녀만국 전도가 들어오게 되고 사명대사는 일본과 국교 재개를 논의했으며 허균은 홍길동전을, 허준은 동의보감을 집필하고 선조에 이어 즉위한 광해군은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서 곡예를 펼치며 대동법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영창대군은 유배를 갔고 조선은 인조반정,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거치게 됐으며 정도전에 의해 서양 문물이 들어오고 상평통보가 유통됐습니다. 또한 소현세자의 독살설이 제기되고 청나라와 싸우던 임경업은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했으며 봉림대군은 조선 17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이곳 두물머리는 남쪽에서 남한강 그리고 북쪽에서 북한강이 흘러오다가 하나로 합쳐서 서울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바로 이곳을 통해서 조선시대 때는 조선 왕조를 먹여 살리는 그런 세금들이 들어왔는데요. 조선시대의 세금이라고 하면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조용조라고 하는 것이 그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조는 농사를 지어서 나는 그런 곡식들을 말합니다. 그 곡식을 생산하게 되면은 그 생산량의 일부를 나라에 바치는 것이었죠. 두 번째 용은 지금으로 치면은 부역 또는 이제 군역인데요. 군대에 가거나 아니면 그 나라에서 시행하는 큰 그 대형 공사에 사람이 직접 노동력을 바치는 건데 이것도 세금의 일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조는 각 지역별로 특산물을 조정에다 바치는 건데요. 왜냐하면 당시는 상품 화폐 경제가 그렇게 많이 발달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정부나 왕실에서 필요로 하는 물건들은 직접 현물을 각 지방에서 받아다가 그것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백성들에게 가장 부담스러웠던 것은 바로 이 세 번째 조였습니다. 이 조를 갖다가 공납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각 지방에서 나는 특산물들을 일정한 양을 배정을 해가지고 그 지방의 백성들이 부담을 해서 정부에 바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상당한 부담이었을 뿐만 아니라 각 지역별로 특산물로 배정한 것이 그렇게 고루 배정되지 않거나 심지어는 더 이상 그 지방의 특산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걸 특산물로 바치게 하라는 바람에 그 지방의 농민들이 농사짓기도 힘든데 그 물건을 구하느라고 천지사방으로 뛰어다녀야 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공납은 가장 큰 문제가 된 것이 뭐냐면은 그 사람 수에 따라서, 그러니까 가가호호라고 할 때 그 호에다가 매겨가지고 사람이 잘 살든 못 살든 사람이 있으면은 이 공납을 바쳐야 됐습니다.
첫 번째 조의 경우에는 이 전세니까 생산량만큼, 그러니까 많이 생산하면 많이 내고 적게 생산하면 적게 낼 수 있는 그런 그 여지가 있었습니다만 공납은 그런 게 없었거든요. 이런 것이 16세기까지는 어느 정도 기능을 했는데 16세기 말에 임진왜란이 터졌습니다. 이 임진왜란이 터지면서 농토도 줄어들고 백성들은 안 그래도 살기 힘든데 전쟁이 터지는 바람에 더욱더 살기 힘들어졌어요. 그리고 인구도 많이 줄고 농토도 줄어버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국가는 운영이 돼야 되니까 계속해서 백성들로부터 공납을 걷어들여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다만 공납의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호당 배분되는 것이기 때문에 농민들의 부담이 크다라는 점하고, 그 다음에 이 고루 배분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고 중간에 아전들이라든가 관리들이 백성들을 등쳐먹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런 문제 외에도 또 이게 추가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면은요. 당시 각 지방별로 그 특산물을 일일이 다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농민들은 농사 짓느라고 바쁘기 때문에 사실 그 특산물을 일일이 만들어서 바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대신 내주고 농민들한테는 그 값으로, 그 다음에 그 값에 대한 이자로서 농산물을 받는 이런 그 상인이라면 상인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방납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방납이라는 것은 공납을 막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의 농민들이 직접 공납을 바치는 것을 막고 자기들이 그것을 대신 내주고 사실은 엄청난 고리대를 그 농민으로부터 받습니다. 이렇게 방납을 하는 거는 지방의 아전이라든가 관리들과도 결탁을 해가지고 결국은 백성들한테 그 부담을 떠넘기고 자기들은 크나큰 이윤을 챙기는 행위였기 때문에 이것이 조선 후기로 가면서 조선 경제에 커다란 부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를 지배했던 양반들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 문제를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되었는데 바로 그때 제기된 개혁이 대동법이라는 것입니다. 대동법이라는 것은요, 크게 하나로 한다는 뜻인데 그 핵심은 지금까지 각 지역에서 특산물로 내던 것을 그냥 그 백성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자기들이 생산하는 그 쌀로 내라, 이렇게 모든 특산물을 쌀로 바꿔버린 그런 제도입니다. 따라서 쌀로 바꿔서 내게 되면은 그것은 정부에서 그 쌀을 가지고 그 시전이라든가 이런 곳에 가서 정부에서 필요한 그런 물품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이제 상품 경제가 이 세금 납부에도 적용이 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대동법은 적어도 백성들의 부담을 덜어줘서 조선 사회의 그 아주 경색됐던 그런 위기 국면을 좀 벗어나 보려고 하는, 그리고 조금이라도 좀 더 세금의 부담이 공평하게 돌아가도록 하려는 그런 노력의 산물이었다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동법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시행돼 나갔을까요? 가장 먼저 대동법이 실시된 것은 1608년의 일이었었고 당시의 임금은 광해군입니다. 이때 시행된 대동법은 서울 주변에 있는 경기도 지역부터 먼저 실시가 됐고 처음에 그것을 가리키는 말은 선해법이라고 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실시된 선해법은 상당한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그 전까지 그 공납에 들어갈 특산물을 마련하느라고 고생을 했던 백성들의 부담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이것이 효과를 보자 그 다음에는 삼도 대동법이라는 것을 실시를 하게 됐는데 경기도에 이어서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까지 이 대동법을 확대 실시하는 그런 파격적인 제도가 시행됐습니다. 여기에 상당한 반발이 따랐습니다. 특히 지방에 있는 토호들을 중심으로, 그리고 그 토호들과 연결된 양반들을 중심으로 반발이 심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전까지 공납법이라는 거는 사람 수에 따라서, 다시 말해서 가구의 수, 호당 부과되는 것이었습니다. 잘 살든 못 살든 똑같은 부담을 하는데 잘 사는 사람들은 권력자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납의 부담이 좀 줄어드는 그런 폐해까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대동법은 그 공납물을 쌀로 바꿔내면서 그 부과 기준을 집에서, 그러니까 호에서 땅으로 바꿨습니다. 전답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전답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더 많이 내고 전답이 없는, 그러니까 땅이 없는 농민은 안 내도 되는 이런 방식으로 획기적으로 바뀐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내고 재산이 없으면 세금을 좀 조금 내거나 안 내도 되는 그런 식의 획기적인 그 세금 제도의 전환이었어요. 그러니 당시 16세기까지 광범위한 토지 매입을 통해 가지고 광대한 토지를 소유하게 되었던 대지주들, 거기는 주로 사대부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일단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제 자기 재산을 뺏기게 됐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반발이 심해졌던 겁니다. 아무리 양반들이 반대해도 이거는 우리 양반들이 살기 위해서라도 대동법은 시행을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왜냐하면 체제 자체를 지키는 일이었거든요. 그대로 내버려 두면 농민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거는 나라가 뒤집히고 조선 왕자가 망할지도 모르는 그런 사태입니다. 여기에 선봉장으로 나섰던 분이 김육이라는 분인데요. 이 김육이라는 분은 경기도 가평 지역에서 살면서 직접 농사도 지으면서 그곳의 농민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를 일일이 경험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 김육이라는 분도 당시에 주류 당파였던 서인에 속하는 분이었지만 대동법이 실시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라는 그런